아, 뭐야. 다시 해야
야, 이거 몇 번 해야 돼? 삼십 번 해야 돼.
힘들어? 더 세게, 더 세게. 세게, 세게.
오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가운데 눌러, 가운데.
더 세, 가운데, 가운데. 옳지, 옳지. 와.
언니, 나도 할래.
팔 점? 팔 점.
뭐야, 백 점만.
잠깐, 한 번만 다시 하자. 야, 너 비슷하게 되다? 잠깐만, 어떡해? 할 수 있는데? 상추야. 상추도 있는데? 그냥 하자. 아, 진짜 못하겠는데? 내가 어, 좋아하는 한 다리 뻗어서 이렇게 쭉, 이렇게. 아이씨, 안 돼. 그럼 내가 얘를 좀 앞으로.
바지를 뭐 입었어? 안 추워? 어?
이게 최대한 뻗어.
야, 뭐야. 아유, 얘.
내가 잡아줄 테니까 너가 최대한 앞으로 뻗어.
그래.
발 올려, 발 올려.
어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드디어 가지.
이거 농구 골대야, 농구 골대? 어디? 나. 나 이거 하고. 저 게임은 나도 아, 이거 발 너무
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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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, 야, 근데 이거 흔들려.
나와.
난 영화의 한 장. 아우!